조합원 여러분의 묵묵한 지지와 직원들의 슬기로운 대처로 그 힘든 상황에서도 큰 흔들림 없이 잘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서민 경제는 IMF 때와 비견될 정도로 정말 최악의 상황입니다. 우리 신협이 만들어진 이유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금융소외계층의 자립을 돕는다는 것이었던 만큼 지금의 상황에서 신협의 역할은 더욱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의 임직원들은 신협 설립의 목표를 한시도 잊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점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우리 YMCA 신협의 주인은 우리 조합원 여러분이고 우리 신협을 끌고 가는 힘은 열심히 일해주는 직원들에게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조합원 여러분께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더 열심히, 더 겸손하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직원들의 창의성을 키워나가는 일이라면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사장실은 항상 개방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신협에 오시면 창구에만 들려서 그냥 가지 마시고 이사장실에 들려서 저랑 차라도 한잔 하시고 하시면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것 또한 제 작은 바람입니다. 조합원님들 가정이 평안하시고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장 모두가 번창하시기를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